어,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랑 이혼이라도 해야 되는 것처럼 막 이렇게 몰고 가잖아요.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를 악마화하는 선도주자가 조중동입니다. 이 점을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해야 됩니다. 두 번째는 이게 빈손 면담, 맹탕 면담이 된 이유는 백 퍼센트 한동훈한테 있습니다. 보세요. 만약에 한동훈이가 언론 플레이를 아무것도 안 하고 공개적으로 독대니 뭐니 이따위 이거 장난질도 안 치고 조용히 물밑에서 대통령한테 요청을 해서 면담이 이루어졌다 그러면 그 자체가 한동훈이한테는 엄청난 성과가 되는 거예요. 야, 그래도 한동훈이가 역시 집권당 대표네, 힘이 있네. 그러니까 대통령이 따로 만나주는구나. 그 자체가 큰 뉴스예요. 그다음에 두 번째, 언론을 통해서 김건희 여사가 뭐 대외 활동을 중단해야 된다, 뭐 김건희 라인을 대통령실에 있는 사람들을 정리해야 된다, 이걸 언론 플레이를 계속했잖아. 근데 그거를 안 하고 대통령한테 민심이 이렇습니다 하면서 그걸 만약에 요청을 했다고 칩시다. 그러면